아직은 엉덩이 끼고 서서 걸어가는 수준인데 앉아서 이제 타야지 제대로. 몇 번 타면 되겠지? 계단을 못 올라가면 들고 가는 편. 와. 도와줘?
도와줘.
음, 아빠가 도와줄게. 자, 아빠가 들어줄게.
음, 둥글둥글.
음, 옳지.
아, 내가. 아, 아,
응, 옳지. 어이구, 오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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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구. 아빠가 도와줄까? 와, 결국 다 올라왔네. 응, 자꾸 발이 들어가지, 속에. 계단 또 나왔어. 와. 아빠가 도와줄까?
응, 아, 흥을 도와줘.
승우 도와줘?
응, 아, 아니야.
아빠가 도와줄까? 아니야, 승우가 할 거야? 우와, 승우. 우와. 대단한데?
어떠,
우와. 승우 대단한데? <laughs> 승우 대단한데? 우와. 오르막길인데, 여기. 너 설마 저 내리막길 내려가려는 건 아니지?
우유도,
올라왔지.
외도,
노을이 지지. 여섯 시가 넘었어.
아빠,
<laughs> 어. <laughs> 띠띠뽀처럼? 띠띠뽀처럼 그렇게 철길로 가는 거야? <laughs> 띠띠뽀. 승우아, 여기 내리막길 너무 위험한데? 괜찮겠어? 응? 너무 위험해. 그치? 안 되겠지? 아빠가 도와줄까? <laughs> 도, 돌아가 버리네.
아니야. 엄마 여기지.
멍멍 여기 있지. <laughs>
먹었네.
너 앉아 타고 있는 거 맞지? 타봐, 출발. 근데 좀 자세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는데.
뭐, 엄마.
여기 뭐뭐뭐 춤추는 곳이야? 뭐, 뭐, more. I want more, more, more. 자전거 잠깐 놓고 뭐뭐뭐 해야지. 아, 또 띠띠뽀야? <laughs> 맞춰서 가는 거야? <laughs> 출발. 이야, 코스까지 있네, 여기. 승우 코스까지. 이야, 한 바퀴 돌았어요. 너 지금 하루 만에 이렇게 실력이 늘었어? 어? 하루 만에 이렇게 탄다고? 가자. 가자. 아니, 승우야, 이렇게 일자로 세워야지, 일자로. 일자로 세워야지. 아까 승우가 세운 것처럼 일자로. 일자로 벽에 붙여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니. <laughs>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. 이렇게 아까 승우가 이렇게 세웠잖아. 그치?